지금 제 일본 온 목적인 스타워즈를 보러 왔습니다. 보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7시 40분이고 오늘 일요일 아침이어서 그런지 되게 사람이 아직도 있네요. 막 술 마시고 아침까지 술 마시고 있던 사람들이 길거리에 막 있어요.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 toho cinema인가 거기 나오는데 거기서 표 사고 뭐 해봐야죠. 자막, 지막, 자막이 지막, 지막, 니혼, 자막, 일본 자막으로 하고 8시 45분 스타워즈 Q 히토리 티켓 쿠다사이. 실수로 더빙으로 하면은 전 여기 온 이유가 없습니다. 실수하면. 여기 통과해서 오른쪽으로만 가면은 이제 영화관입니다. 지금 이게 일요일 오사카 아침 거리입니다. 여기로 가야 되나? toho cinema 도착인데 8시였는데 사람들이 줄이 엄청 서 있네. 저도 줄 서겠습니다.
ご希望の作品をお選びください。ご希望の作品をお選び、ご希望の座席周辺を。
ご希望の座席を選択してください。もう一度タッチすると解除されます。現金を入れてください。現金以外のご希望の方は支払い方法を
ネットですでにお席をご予約されているお客様がいらっしゃいましたら、あちら後方の専用発券機ご利用ください。
購入内容を確認の上、次のボタンを
티켓은 샀고 이제 약을 먹어야 되니까 편의점에서 빠르게 밥을 하나 꼭 먹어야겠습니다. 밥 빨리 먹고 샌드위치 같은 거 하나 먹고 그 다음 빨리 들어가서 스타워즈! 여기가 그 영화관 밖인데 여기서 아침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스타워즈 본다고 이거 뭐야, 옷도 이거 스타워즈 맞추고 안에도 스타워즈. 여기는 샌드위치, tuna 샌드위치랑 egg, 그다음에 커피 우유 먹으면서 아침에 감기약도 먹어야 돼서 감기약도 먹겠습니다. 이따 닦기. 그리고 지금 똥 마려워가지고 이거 빨리 먹고 똥 싸고 그 다음에 영화를 보겠습니다. 지금 15분이니까 30분 남았어요. 영화 빨리 먹고 보겠습니다.
最後어떻게 하라 왜 소리 났더라.
<laughs> 멍킹덤. 지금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 보고 왔는데 뭐 원래 6편이었던 거를 뭐 3편 더 해서 총 9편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뭐 처음부터 7, 8, 9편을 다 짜놓고 이렇게 했으면은 더 나았을지도 모르는데 7편은 나름 시작이니까 성공? 그리고 8편 사람들이 욕 많이 했는데 전 재밌게는 보긴 했어요. 근데 또 스토리가 감독이 계속 바뀌고 이러니까 그거를 뭐 수습해야 되니까 커버를 해야 되니까 9편에서는 그런 것도 많고 뭐 그래서 팰퍼틴도 등장하면서 레이 출생 비밀 이런 것도 나오면서 한국 가서 한 번 뭐 더 보긴 할 건데 재밌긴 해요. 재밌긴 했는데 뭐라 그럴까, 저는 뭐 사람들이 재미없다는 영화도 다 재밌게 보는 편이어서 저 재밌게는 봤어요. 재밌게는 봤는데 제가 원했던 것만큼, 기대했던 것만큼 잘 나오진 않았죠. 근데 또 좀 재밌게 봤습니다. 한 10점 만점에 글쎄요, 6점? 6점 주겠습니다. 나중에 스포일러 포함된 리뷰는 한국에서 더 보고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이거는 스포일러 없는 그냥 제 평점 내는 영상입니다. 네, 1층 다 왔네요. 여기 영화관이 8층이어서 그만합니다.
MONKeyINGDOM.